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7월 26일 복되신 동정 마리아의 부모 성 요아킴과 성녀 안나 기념일. 마태오복음 13장 18절에서 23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를 새겨들어라. 누구든지 하늘나라에 관한 말을 듣고 깨닫지 못하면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아 간다. 길에 뿌려진 씨는 바로 그러한 사람이다. 돌밭에 뿌려진 씨는 이러한 사람이다. 그는 말씀을 들으면 곧 기쁘게 받는다. 그러나 그 사람 안에 뿌리가 없어서 오래 가지 못한다. 그래서 말씀 때문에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나면 그는 곧 걸려 넘어지고 만다. 가시덤불 속에 뿌려진 씨는 이러한 사람이다. 그는 말씀을 듣기는 하지만 세상 걱정과 재물의 유혹이 그 말씀의 숨을 막아버려 열매를 맺지 못한다. 좋은 땅에 뿌려진 씨는 이러한 사람이다. 그는 말씀을 듣고 깨닫는다. 그런 사람은 열매를 맺는데 어떤 사람은 100배, 어떤 사람은 60배, 어떤 사람은 30배를 낸다.
명강사로 유명한 노 사제가 계셨습니다. 한 번은 대규모 피정에 그분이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기대감에 부풀었습니다. 함께 강의를 듣는 사람들에게도 그분의 명성에 대해 열심히 광고하면서 기대해도 좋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강의를 시작하면서 신부님이 하신 말씀이 꽤나 충격이었습니다. 제가 평생 동안 강의를 정말 많이 했어요. 그런데 이제 와서 한 가지 깨달은 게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아무리 좋은 강의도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것이에요. 저도 놀라고 청중들도 다들 의아해했습니다. 그리고 신부님의 말씀이 이어졌습니다. 예수님이 와서 강의를 한다 해도 여러분들이 변하지 않으면 그 강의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제 강의는 짧게 생각할 거리를 주는 선까지만 할 테니 나머지는 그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이 각자의 삶과 연결해서 묵상하고 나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많은 강의를 듣고 좋은 강론과 말씀을 접해도 내가 변화되고자 하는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그 모든 의미는 사라져버리고 맙니다. 아무리 좋은 기계를 얻어도 설명서만 읽고 실제로 작동해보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어떻게 인생길을 걸어야 하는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100번, 1000번 듣는다 한들 내가 그렇게 살려고 노력하지 않는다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은 진심으로 변화되기를 원하며 노력하고 있습니까? 서울대교구 남창현 토마스 아퀴나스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